볼륨을 적당히 맞추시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느님사랑, 예수님사랑, 그리스도인의 금언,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금언을 같이 보겠습니다. 허무한 인간, 집회서 십팔 장. 인간은 무엇인가, 무슨 가치가 있는가, 그의 선함은 무엇이고 악함은 무엇인가. 인간의 수명은 거짓 백 년이지만, 기껏해야 백 년이지만 영면의 시간은 그 누구 누구도 헤아릴 수가 없다. 바다의 물 한 방울과 모래 한 알처럼 인간의 수명은 영원의 날수 안에서 불과 몇 해일 뿐이다. 이 때문에 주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인내심을 보이시고 그들에게 당신의 자비를 쏟아주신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종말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보고 아시며 그런 까닭에 당신의 용서를 넘치도록 베풀어 주신다. 인간의 자비는 제 이웃에만 미치지만 주님의 자비는 모든 삼라만상의 생명체에 미친다. 그분께서는 그들을 꾸짖고 훈계하고 가르치시며 목자처럼 당신 양떼를 돌아오게 하신다. 그분께서는 교훈을 받아들이는 이와 당신의 규정을 열심히 따르는 이들에게 자비를 보여주신다. 집회서 십팔 장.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금언. 네가 아무리 생각하지 않더라도 너의 때가 지나가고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너는 영원으로 넘어갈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오늘 하루의 소중함을 깨달아라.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지 마라. 인간은 하루하루 정신적, 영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존재이니라. 육신의 옷을 입고 있을 때 하느님을 알고 예수님의 계명을 실천하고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라. 혼신의 힘을 다하여.
육신의 옷을 벗어버리는 순간 자신의 정신적, 영적인 성장과 배움과 수행과 공덕을 쌓을 기회는 영원히 정지된다. 현재와 영원 사이엔 번개 같은 틈밖에 없다. 자신이 지나온 과거가 얼마나 빨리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는지를 생각해보아라. 십 년도 이십 년도 금방이다. 인생은 하늘에 떠가는 조각구름 같고 풀잎 끝에 맺혀있는 이슬방울 같은 것. 우주의 영겁의 시간에 비하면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건 찰나일 뿐이다. 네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거룩하게 살다가 거룩하게 떠나라는 것밖에 없다. 예수님께서도 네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너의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정신을 다하여, 내 온 힘을 다하여 너의 창조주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하셨고 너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셨다. 그게 창조주 하느님이 당신을 창조한 목적이며 당신의 존재 이유이다. 참다운 생활을 위해선 복음 말씀을 실천하는 수밖에 없다. 내일로 미루지 마라. 내일은 너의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지구상이 얼마나 많은 인간들이 오늘도 죽어나가고 난치병, 불치병에 신음하는지 아느냐. 건강할 때 너희 몸과 마음을 지키고 건강도 잠시뿐 너는 멀지 않아 곧 몸이 아프게 될 것이다. 너희 몸 안으로 해롭고 나쁜 독성 물질들을 집어넣지를 마라. 모두가 너희 책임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깊이 새겨 듣고 그대로 실천하여라. 수많은 기적과 죽음을 쳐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너는 머지않아 두 눈으로 만나 뵙게 될 것이다. 사랑 자체이신 그분 앞에 나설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기르며 너희 영적인 몸을 정성껏 다듬으라. 완덕으로 나아가기를 힘써라. 성인들도 어릴 땐 방황했던 분들도 많다. 끝이 좋아야 한다. 너는 번개 같은 시간 속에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시간이 얼마든지 있는 것처럼 지내니 한심하구나. 잘 죽든지 잘못 죽든지 전적으로 네 자신에 달려있고 단 한 번뿐이다. 당신 앞에는 빛과 어둠, 삶과 죽음, 영원한 생명과 암흑의 죽음이 놓여있다. 당신이 선택하여라. 네가 네 악습을 없애버리지 않으면 너의 악습이 너를 없애버릴 것이다. 습관적인 흡연과 음주, 도박과 음란 등 악습이 너에게 큰 고통을 줄 것이다. 조만간에 당신이 술과 담배를 동시에 즐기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라. 당신은 내일이나 다음 달 구강암, 후두암, 식도암, 두경부암, 폐암, 췌장암, 위암, 방광암 등에 걸릴 확률이 백 퍼센트가 넘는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잠시 다녀가는 순례의 길이며 나그네의 길이니 창조주 하느님에게서 나와 창조주 하느님의 품으로 되돌아가느니라. 항시 하느님의 현존 안에 살며 그분을 혼신을 다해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라. 예수님은 하느님의 육화이시며 하느님과 하나이시니 예수님을 뵌 것은 하느님을 뵌 것이다. 너의 모든 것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라. 고통의 강을 건너지 않고는 영원한 집에 도달할 수가 없다. 너보다 앞서 살았던 성인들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듣고 너의 삶의 방향을 정하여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과 하나이시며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의 소중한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간으로선 참아내기 힘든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의 고통을 지우신 깊은 뜻을 새겨보아라. 그게 우리 나약한 피조물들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문이기에 그렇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내버려 두어라. 네 자신보다 훨씬 잘하실 것이다. 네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겨라. 너보다는 훨씬 잘 이루어 주신다. 모든 일을 주님께 의탁하여 네 자신의 최선의 노력을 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겨라. 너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너에게 영신적으로 유익하니 주님께서 너에게 주어진 것이다. 만족하고 감사하여라. 너에게 역경이나 환난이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이 주어지는 것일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와 풍요와 번영이 형제자매님들과 그 가정에 항상 풍성하시길 기도합니다. 영육간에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